독서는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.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. 오늘은 독서를 실천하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. 하루 십 분부터 시작. 책을 한 번에 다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. 하루 십 분이라도 꾸준히 읽으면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. 이. 목표를 정하라. 한 달에 한 권. 구체적인 목표가 독서를 습관으로 만듭니다. 삼. 자기 개발 책만 읽지 말기. 소설, 에세이, 과학서 등 다양한 장르를 읽어보세요. 새로운 시각과 창의력을 키워줍니다. 사. 읽고 기록하기. 책에서 배운 점을 메모하거나 요약해보세요. 기억도 오래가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. 오. 책을 나누기. 좋은 책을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세요. 대화 속에서 더 깊은 배움을 얻을 수 있답니다. 독서는 새로운 세상을 여는 열쇠입니다. 오늘부터 책 한 권 함께 시작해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꿀팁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